서 주사 약을 만들어서 이제 맞으시는 만드시는 거예요. 만드시는데 지금 그렇게 나와 있는 시중 에 나와 있는 사 진짜 걱정 하시이 돼요. 오늘은 제가 팔자주름 보면은 조금 있죠. 팔자주름을 없애주면 그냥 쉽게 말해서 필러 시술하러 가는 거예요. 오 팔자 주좀더 심해. 나이가 드니까 이런 게막 생기더라고 어머 너무 심해 지금 보니까 음, 시상해 일단 지금은 출근을 하기 전에 가는 거라서 일단 출근 준비는 다 해가지고 나왔고요 어? 메타스케어 노원구 삼계통 메타스케어 일단 지금 병원으로 노원 하계동에 있는 을지 병원은 가고 있습니다 아고 소중해 어, 여기다 주사를 놓는다 너무 무서워 아... PD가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아... 안 아플 거라고 아, 얼굴에 주사를 놓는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지금 조금 시간이 9시 20분 예약인데, 지금 현지 시각이 9시. 지하철로 세정 도상인데 빨리 한번... 다시 응 그래가지고 어 어떤 거 이제 타는 거 있어요 이 거예요 아 가는 거예요? 네 <laughs> 아. 할 것도 없네 네안 돼요? 응 지금 끝났습니다. 설명 다 듣고, 지금 가는 길인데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죠. <laughs> Another reason, but she won't let herself just fade into the night. She's got no out for daylight, but she's got a diamond shining, turning just for her. But when she's there, you look the other way. Although her lights just may shine bright as day. Yeah, she's a kind that knows no other way, no other way. She can make it right, spotlight charm with dancing eyes on a lonely night. She can make it right, there's a love waiting for her if she makes it.